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8월 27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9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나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요나서를 읽다 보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나에게 만약에 요나와 같은 상황이 닥친다면 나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듣고 니느웨로 갈 수 있을 것인가?
비록 니느웨로 가지 않지만 다시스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 또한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나아가는 것도 괜찮지 않은가 라고 하는 어떤 기로에서 나는 과연 어떠한 것을 선택을 하고 어떠한 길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이런 상황이 닥친다면 우리가 먼저 고민하고 깨달아야 할 것은요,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니느웨로 가는 것 또는 다시스로 가는 것. 어찌 보면 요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한 발 더 나아가서 그에게 원하시는 것은 다시스가 아닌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다시스가 아니라 니느웨로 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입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요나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1절을 보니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시작을 합니다. 두 번째라는 말은요, 하나님께서 다시 요나에게 기회를 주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자신의 뜻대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불순종한 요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요나의 그런 선택이 우리를 설득할 만한 아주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맞물려 있어요. 니느웨라는 악한 땅, 자신들의 백성을 괴롭히고 죽이고 힘들게 했던 그들, 또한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와서 그 배를 타게 만들었던 그 상황, 이것 또한 하나님의 뜻인가 라고 물을 수밖에 없었던 그 여러 가지 맞물려 있는 상황이 요나의 마음을 또한 그의 선택이 맞는 것처럼 그렇게 이끌려가고 있었어요. 그러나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하셨던 것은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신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원하셨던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한 요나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던 중에 여러 가지 어려움 상황을 맞이하고 또한 물고기 뱃속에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이제 나왔을 때에 두 번째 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그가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던 하나님에 감사하면서 또한 본인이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고 이제 그 길로 나아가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요나를 통하여 지금까지 죄 가운데 살고 있던 니느웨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길 원하셨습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과거의 잘못을 알고 진정으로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그 마음을 요나를 통하여 전달하길 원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니느웨 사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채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의 뜻을 거스르고 있는 요나에게도 하나님의 진정한 의미와 깨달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그러시기에 두 번째로 그에게 또 한 번 기회를 주시며 말씀하여 주셨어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 또한 그 뜻을 깨닫고 회개하며 마음을 돌이켜 정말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들입니다. 그러게 회개하며 마음을 돌이키는 사람에게는요, 나타나는 세 가지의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순종의 모습입니다. 본문 1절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불순종의 죄를 범하였던 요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어요. 이제 요나는 변하였고 그는 큰 성읍 니느웨로 나아갑니다. 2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는 이제 하나님 명령하신 그것을 지키고 행하기 위하여서 그곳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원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선포하길 원하셨어요? 그들에게 나아가 그들의 죄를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길 원하시는 그 말씀의 선포, 회개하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3절에 보니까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그는 달라졌어요. 처음에 보였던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뜻이 앞서서 행동하였던 모습은 이제는 사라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요나에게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큰 성읍이라고 성경에서 말하는 니느웨에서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4장을 보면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대략 여자와 아이를 포함해 60만 명이 되는 큰 성읍에 요나의 외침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요나는 이곳에 외쳤습니다. 4절 말씀해 보니까요, 요나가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녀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여러분, 니느웨에 도착하였던 요나는 이방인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들의 언어로 외쳤을 거예요. 그리고 본문의 말씀해 보니까요, 그는 단 하루만 외쳤습니다. 즉 그의 외침은 니느웨 백성 모든 사람에게 외친 것이 아니에요. 니느웨 백성의 전체의 4분의 1만 그 이야기를 듣고 또한 그 외침의 소리를 그들은 경청했었습니다. 그의 외침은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라는 외침이었습니다. 이방인으로서 그들이 믿지 아니하고 잘 알지 못하는 이방의 신을 가지고 외쳤던 요나, 니느웨 사람에게 선포하였을 때 인간적인 마음의 두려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듣지도 못한 또 알지도 못하는 여호와께서 회개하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선포, 어찌 보면 그들을 자극할 수 있는 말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요, 이 두 번째 자신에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 말씀에 두렵고 떨리고 또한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수많은 전제 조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며 그곳에 나아가 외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순종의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매번 요나의 첫 번째 모습과 같이 핑계를 대며 가라는 곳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회를 주셨음에 감사하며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곳이 험하고 힘듦이 있더라도 나의 회개를 받아주시는 그분이 원하신다라며 순종하며 나아갑니다라는 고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두 번째 변화는요, 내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5절의 말씀해 보니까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요나가 회개를 촉구하자 니느웨 백성들은요, 그 경고를 받아들이고 내적인 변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모르는 신, 잘 알지 못하는 신, 또한 이방인인 요나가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말씀을 그대로 듣고 믿었어요. 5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믿고라고 이것은요, 전폭적으로 전적으로 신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문에는 이 단어가 본절 서두에 나와 있어요. 이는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없지만 그의 말을 전적으로 믿으며 신실한 마음과 겸손한 태도로 회개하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니느웨 사람들은 다신론 사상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그들은 유일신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모든 신 중에 한 신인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모습에는, 지금 회개하는 이 모습에는 다신론의 사상이 없어요. 그들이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였다는 것은 그 말씀을 믿고 또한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죄를 낱낱이 모든 것을 전적으로 토로하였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신 회개의 모습을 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요나 선지자의 예언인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또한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이러한 자들을 설득을 하고 변화를 위해서 무언가 하길 바라셨던 것이 아닙니다. 그저 요나에게 바라시는 것은요, 외쳐라 라는 거예요. 외치기만 하면 그 외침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변화시키시겠다는 겁니다. 그들은 알지 못했지만 복음을 듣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그들은 스스로 알지 못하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회개하며 또한 그 가운데 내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회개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만져주심으로 변화되는 변화입니다. 내가 어떠한 노력과 수고와 애씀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내 마음이 변화가 되고 달라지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고 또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지는 변화입니다.
또한 세 번째 변화는요, 외형적인 변화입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말씀해 볼까요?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아멘. 왕에게 직접 요나가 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신하들의 이야기를 들은 왕은요, 곧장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베옷을 입고 재에 앉습니다. 통상 죽은 사람을 애도하기 위해서 이러한 행동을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왕의 태도는 예언으로 인한 극심한 슬픔을 상징한 행동이에요. 왕이 이러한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요, 흔히 나타나는 반응이 아닙니다. 또한 왕과 대신들이 조서를 백성에게 보내어 회개를 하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 또한 하나님을 믿으며 이런 행동을 취하였다는 것입니다. 8절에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아멘. 그들은 지금까지의 모든 범죄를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하며 또한 지금까지의 물리적인 것과 정신적인 범죄에 관하여 돌이키라고 명령을 내리며 함께 하기를 바랬습니다. 단순히 니느웨 사람들 사이에 있었던 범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인이 타국인들에게 대하여 저지르고 있는 모든 죄악상을 지적하는 거예요. 국제적인 범죄 또한 내적인 범죄들을 저지르지 말라라고 명령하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직접 듣지 못했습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들었어요. 그러나 요나를 통하여 또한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을 통하여 그 왕이 듣고 하나의 마음의 만지심으로 인하여 그는 변화가 되고 외형적으로 단순히 그것을 흘려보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자리에 내려와 왕복을 벗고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이 온 국민에게 명령하며 함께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돌이킵시다라고 선포하며 이야기하는 외형적인 변화가 요나의 순종과 외침을 통하여 일어났던 변화라는 것입니다. 외형적인 변화, 내적인 변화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외적으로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또한 조서를 내려 백성 모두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스스로 죄를 깨닫고 크고 작은 죄까지도 다시는 짓지 말라고 명령하는 그 명령 또한 변화를 촉구하고 또한 그렇게 변화를 일으키는 사건임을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 넘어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손을 내밀어 주시고 다시 한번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말씀하시며 복음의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이해가 되지 않고 어렵고 힘들 수도 있는 상황과 환경이 주어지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내가 해야 할 일을 한다라면 내가 어떤 수고와 노력과 애씀보다 나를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나를 통하여 역사하실 하나님의 그 역사심 가운데 우리가 함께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은혜의 시간을 혼자가 아니라 나와 함께 동행하시며 나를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 말씀하십시오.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나도 선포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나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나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나의 모든 삶과 환경을 주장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영광만 드러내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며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너무너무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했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을 내밀어 주시고 다시 이렇게 세워주셔서 기회를 주시고 명령하시며 주의 일에 동참케 하신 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그저 우리가 해야 될 마땅한 일, 아주 작은 일이라 할지언정 그 일들을 감당함으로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혼자 두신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외쳐야 할 것을 외치고 보여야 할 것을 보이고 나타낼 것을 나타냄으로 말미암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곳에 드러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나를 통하여 일하시길 기대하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하심에 함께 동참하며 살아가게 힘쓰며 쓰는 귀한 성도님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